어, 아 그러구나.
박하지야?
뭐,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잡아서 손으로 잡아야지.
아 무서워, <laughs> 무서워.
저좀 뒤집어줘.
한 마리 어디 갔어?
도망갑지.
어, 어떡해. 어 잡았다.
낚시! 낚시!
물어야.
알았어.
안 되겠다.
아, 이거 잡으면 안 돼.
아 우야가 안 돼.
잠깐 이거 뭐야 근데?
이것도 고동 같은 거.
아, 이거 왕건인데 아빠 이거 잡아주라.
어 고등이야?
아 무서운데.
응.
와!
어.
엄마.
뒤에 껍데기를 잡아야 돼. 거기 잡으면 싹 물어버려.
아니야. 던져!
그래 그래.
던져! 오케이! 나이스!
엄청 크다 지현아 그지?
박하지 있다, 여기 안에. 어디? 이거 크게 보여줘. 아빠 이런 거.
고동이야 다 커.
아빠 이런 것도 잡아?
와 고동 엄청 많네.
잡아?
어, 뭐야?
미역.
미역이야? 왜 미역 미역국 끓여 먹으려고?
여기 가오리가 죽어 있어. 물어가 가오리는 아닐 거야. 아빠 이거 살아있는 거 맞아? 어 여기
누구?
어린 박하지 있다.
죽어 있는 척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이 정도는
우혁아 가자.
어! 박하지 있어. 박하지. 씨. 어 여기 숨었다. 이거는 박하지 아니야. 너 여기 숨어 있어? 애- 애규, 애구, 애구, 애구. 대단해. 어디 있어? 여기 있더라. 봐봐. 여기, 여기. 최대한 많이 찾아야 돼, 아빠.
움직여?
응.
물린 대로 물려야지.
그래.
여기, 여기.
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? 죽은 거 아니야?
살아있어. 여기 봐봐, 여기 움직이잖아.
우혁아 조심해. 어디? 어디?
여기 움직였어, 방금. 봐봐. 내거 물안경 아빠한테 있지?
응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 귀여워.